오늘은 2121번에서 2130번 단어입니다. 1번 조사하다, 검사하다. 조사하고 검사하는 건 안을 들여다보는 거니까요. In, s, pect, inspect. 2번 안의, 내부의, 그러니까 in이 들어가겠죠. Interior, interior, interior. 우리 인테리어 한다라고 하죠. 3번 기구, 도구. In, s, t, r, ment, instrument, instrument. 4번 끄덕이다. Nod, nod. 5번 몸짓, 제스처. 우리가 제스처라는 말은 아예 많이 쓰고 있죠. Gesture, gesture. 우리 G 다음에 I, E, Y가 따라 나오면 G가 아니라 J 소리가 나죠. 그래서 gesture입니다. 6번 부과하다, 강요하다. Impose. 마지막 이 소리 안 나고요. 이 S는 자음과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으니까 S 발음입니다. Impose. 다음 7번 조은 또는 명사로 특이하게 벌금이라는 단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Fine. 마지막 이 소리 안 나고요. 영향받아서 I 소리 fine. 8번 불법의. 우리 합법적인, 법적인 할 때 legal 이란 단어 있죠? 이 앞에다가 반의어를 뜻하는 ill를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illegal, illegal. 9번 이민자. E, m, g, rant, immigrant, immigrant. 다음 겪다, 받다. Undergo, undergo, undergo. 강세 확인하면서 읽겠습니다. 조사하다, 검사하다, inspect, 안의, 내부의, interior, 기구, 도구, instrument, 끄덕이다, nod, 몸짓, gesture, gesture, 부과하다, 강요하다, impose, 조은, 벌금, fine, 불법의, illegal, 이민자, immigrant, 겪다, 받다, undergo. 영어만 읽겠습니다. Inspect, interior, instrument, nod, gesture, impose, fine, illegal, immigrant, undergo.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